오늘 말씀 한 스푼의 제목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입니다. 이스라엘의 서쪽은 지중해입니다. 우리나라의 서쪽은 서해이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남쪽은 저기 이집트, 이집트와 연한 리비아 사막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기후는 이 두 군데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서쪽의 지중해의 영향, 그리고 남쪽의 이집트이지만 이집트를 이집트 옆에 커다랗게 자리하고 있는 리비아 사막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로 영향을 받느냐 하면요, 제가 그 동네에 살 때 거기 한 육 개월 정도 살았는데 어느 날 한 형제가 저에게 막 달려오더니 이렇게 얘기해요. 목사님, 성경이 진짜인가 봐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목사님 누가복음 여기 보세요, 보세요. 그러더니 서쪽에서 정말 저기서 구름이 이니까 여기 비가 오잖아요. 그리고 남쪽에서 뜨거운 리비아 사막에서 바람이 불어오니까 정말 덥고 희뿌연, 우리는 황사라서 누렇게 뿌였지만 그 동네는 하얗게 뿌였습니다. 하얗게 뜨거운 바람이 불어오니까 정말 덥고 그렇잖아요. 성경이 진짠가 봐요 라고 저한테 물어오고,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간부 중에 한 명이 목사님, 제가 오니까 여기 성경이 진짜인 걸 알 수 있어요 하는 이 내용을 똑같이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저도 말씀으로만 읽고 하다가 그 동네 육 개월 살면서 아, 지중해에서 저쪽 서쪽에서 구름이 크게 일어나면 비가 오고, 그리고 남쪽에서 바람이 불고 그러면 곧 더워지고 심지어는 희뿌옇게 되는구나 라는 걸 체험한 적이 있습니다. 희뿌연 정도, 더운 정도가 우리가 생각하는 한 삼십 몇 도 아닙니다. 웬만하면 사십 도 넘어가요. 사십 도 넘어가고 건조하고, 때로는 그렇지 않은데 건조하고 건조한 것을 지나 우리처럼 약간 무더운 날씨까지 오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바로 오십사 절, 오십오 절 말씀이죠. 오십사 절, 오십오 절의 말씀처럼 서풍이 서쪽에서 구름이 일면 곧 소나기가 오리라 하고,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남풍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라고 하는 이 기상을 분간했던 것입니다. 기상은 분간할, 분간할 수 있으면서, 그런데 중요한 것, 주님은 자신들의 형편, 시대를 분간하지 못하는 자들을 무엇라고 부르시냐 하면 오십육 절에 외식하는 자여 라고 부르십니다. 외식하는 자여, 바꿔 말하면 어리석은 자여 라고 번역할 수도 있죠.
그러니 무슨 소리입니까? 모르는데 아는 체 하는 자여인 겁니다. 외식을 하는데 어리석다라고 다른 성경들이 해석한 것을 보면 합쳐놓으면 그 뜻은 명확해집니다. 왜 모르는데 아는 척을 하는가? 서쪽에서 구름이 일면 소나기, 비가 오리라. 남쪽에서 부름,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더우리라 하는 것은 알면서 정작 알아야 되는 바로 자기 자신을 모르는 자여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기상은 분간할 수 없으면서 그 시대를 분간할 수 없는 사람들, 자신을 볼 수 없는 사람들, 그런 외식하는 자여라는 거죠. 여러분, 외식하는 사람에게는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 앞에 진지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외식을 왜 하게 될까요? 왜 가면을 쓰는 것 같을까요? 하나님 앞에 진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왜 진지하지 않은가? 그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저렇게 하면 살아갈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런 하나님 앞에 진지하지 못하면 안타깝게도 자신을 잘 알 수가 없습니다. 내 자신을 제대로 알 수 없는 거죠. 우리 교회에 온 지 벌써 이 년 오 개월째로 접어들었습니다. 십이월 달에 오긴 했으니까 이 년 육 개월 정도 됐겠죠? 짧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 올 때는 자신감이 충만했습니다. 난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안 믿으면 어쩔 수 없지만 <laughs> 어느 부분에선 말이죠. 자, 군에서, 군에서 매번 체력 단련을 하고 네 시 되면 신부님, 법사님 모이세요 라고 하, 제가 하든지, 아니면 추리닝 입고 그 양반들이 오든지, 목사님 운동하러 가시죠. 그러니까 나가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여섯, 다섯 시 반이나 여섯 시쯤 퇴근 버스 타고 퇴근을 하면, 그러면 뭐 체력적으로도 괜찮았고, 군에서 이십 년 동안 새벽기도 매일매일 수요일날 수 저녁 예배, 그리고 금요일날 있으면 금요 예배, 그리고 주일에 일 부, 이 부, 많으면 삼 부, 사 부까지 그렇게 예배를 이십 년간 했으니 자신감이 충만할 만하지 않습니까? 안 믿어도 <laughs> 말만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이 년 지나니까 느끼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뭐냐면, 야, 이거 안 되겠구나 하는 <laughs> 생각이었습니다. 이 년, 이 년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참 소중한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자신이 참 무력하구나, 연약하구나 하는 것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이 년 시간이 그렇게 제게는 참 감사한 시간이 되어갑니다.
시대를 분간하려면 아무튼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보아야 합니다. 어느 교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교회를 개척한다, 아니면 어느 교회에 청빙 받아서 간다 하면 주로 뭐 격려사, 축사, 권면, 아니면 축도, 아니면 설교로 초청을 한답니다. 그때마다 어, 기분이 좋더랍니다. 왜냐하면 가면 이렇게 제자들이 잘 돼서 무언가 한 걸음 더 나가는 것 같아서 좋아 보이니 축도도 하고 또 권면도 하고 격려사도 하고 또 설교도 하고 그러니까 기분이 좋더랍니다. 그런데 어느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요청을 정중히 거절했답니다. 물론 못 가, 안 가가 아니라 이만 이만 하니 갈 수가 없습니다 라고 애둘러 거절을 했겠죠. 자, 왜 그런가 했더니 요즘엔 그렇게 하기가 어렵다는 것. 다름 아니라 그렇게 했던 분들이 목회를 접거나, 그렇게 했던 분들이 교회를 사임하거나, 그렇게 했던 분들이 소위 목회적인 실패를 겪는 일들을 보고 겪고 나서는 야, 이게 대단한 무거움과 책임감이 있는 자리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곤 잘 안 가게 되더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느끼는 거죠. 내가 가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많을까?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저는 그것이 어쩌면 본인 스스로를 들여다보는 과정일 것이었구나, 아, 과정이었구나라는 정직한 결정 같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과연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 내가 이것도 잘하는 자신감, 저것도 경험했으니 자신감이 충만하고 뭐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어떤 응답이 와야 그렇지만 우리는 제대로 살 수 있습니다. 난 이것 할 수 있고 저것 할 수 있는 자신감보다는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루터처럼 카톨릭에 끌려가서 이제 종교 재판을 받고 그가 했던 마지막, 어쩌면 그 종교 재판의 마지막 자신의 변호의 말처럼 주님, 내가 여기 서 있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였던 것처럼, 여러 사람들 앞에서 천명하였던 것처럼 실제로 우리는 이게 어쩌면 전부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 이것도 경험했고요, 이것도 할 수 있고요, 이것도 해왔어요. 그런데 실상 하나는, 실제는 주님, 내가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시지 않으시면 어렵습니다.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지 않으시면 어렵습니다. 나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린이들이 길을 잃을 때를 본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 교회에서 가끔 길 잃어버리는 어린이들이 있습니다. 저는 가끔 보는데요. 왕 하고 울고 막 쫓아다니면 엄마 어디 갔냐고 이해도 갑니다. 이 큰 공간에, 이 여러 공간에 처음 오는 사람은 모두 미로와 같은 일 층이 삼 층 같고 삼 층이 일 층 같은 이 놀라운 우리 교회에 우리 아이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왕 울고 돌아다닙니다. 그리고는 저를 딱 보더니 왕 웁니다. 무슨 뜻이죠? 그 울음이? 엄마 찾아달라는 거죠. 적어도 엄마는 아니면 누구요? 할머니, 할아버지 찾아달라는 겁니다. 그러면 처음에 왔을 땐 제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이제 그러는데 요즘 보니까 우는 애들이 정해져 있더라고요. 네 집 아들, 이건 누구 집 손자구나. 그러니까 데리고 가면 됩니다. 근데 왕 하고 웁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길을 잃어버렸을 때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답니다. 그것은 뭐냐면 좌우를 분간하지 않고 무조건 앞으로 직진한다는 겁니다. 모르니까 앞으로 냅다 뛰는 겁니다. 울면 아빠 엄마가 있을 것 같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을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죠. 어쩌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왕하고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앞에 우는 것이 전부가 되어버리는 우리. 그 의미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 마음, 바로 그것 남기를 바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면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할 줄 아는 건 별로 없습니다. 어쩌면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라고 하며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마음, 왕하고 울면서 하나님, 하나님밖에는 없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 그것을 바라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기다리는 것입니다. 가끔 경이로운 경험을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저도 가끔 그런 경험을 하기를 원합니다. 매번 그런 경험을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기도하면 뭔가 이상하게도 자주 그런 건 아니지만 뭔가 내가 하나님 앞에 홀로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소위 말하면 황홀경 같은 것들을 경험할 수도 있을 겁니다. 어떤 분은 안수를 받고 넘어가기도 합니다. 기도를 하고 넘어가기도 하죠.
저희 지금 이상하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이상한 거 아닙니다. 경이로운 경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그것만이 응답이고 참된 신앙 경험이라고 하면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여러분, 만약 여기 이 오신 우리 새벽기도에 오신 성도님들께서 또 방송을 지금 시청하시고 예배하는 성도님들께서 새벽기도 할 때마다 넘어가면 저와 같은 교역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매번 매트리스 들고 뛰어야 됩니다. 저분 또 쓰러진다. 받아야 된다. 그렇겠죠? 그런데 그것보다 좀 더 성숙한 것은 바로 참된 그것만이 신앙 경험이라고, 참된 신앙 경험이라고 한다면 이건 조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신앙은 미숙과 성숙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기다림입니다. 인내하는 것입니다. 미숙과 성숙의 차이는 인내할 줄 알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앙의 경이로운 경험들을 하게 만드시는 것은 참으로 귀하고 복된 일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응답조차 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우리를 기다리게 만드시고, 응답조차 조금의 음성조차 들려주지 않으시는 것처럼 우리를 기다리게 만드실 때는 마치 경이로운 경험을 한 것과 동일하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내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를 기다리게 만드셔서 좀 더 성숙하고 자라게 하셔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귀한 뜻이 있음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많은 일들을 지혜롭게 하려면 놀랍게도 한 템포 쉬어가야 합니다. 기다렸다고 숨을 고르고 기다렸다가 숨을 고르고 대답을 하든지 아니면 침묵을 하든지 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실 지혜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나는 다 대답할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인 것 같고 즉답을 주어야만 할 것 같고 사람들에게 일러 주어야 될 것 같고 가르쳐 주어야 될 것 같은 미숙한 자세를 늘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알아도 모르는 것처럼 기다려주는 이가 때로는 고마운 것입니다. 알아도 그 사람이 스스로 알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도 지혜인 것입니다.
그걸 몰라? 이거잖아 라고 말하면 지혜로워 보일 수 있을지는 몰라도 본질적으로 그 일을 사랑하고 생각해 주는 것은 아니지요. 여러분, 아이들이 수학 문제를 푸시는 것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이들이 수학 문제 막 낑낑거리고 산수 문제 풀고 있으면 옆에 가서 그냥 대번에 알려주고 싶지 않습니까? 넌 구구단도 모르니? 이거 아니야. 답은 알려줄 수 있습니다. 맞는 답이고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건 사랑하는 거 아닌 겁니다. 그 아이가 자라도록 성숙하도록 기다려주고 인내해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기다려주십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장성한 분량에 이르르도록, 그리스도의 인격의 장성한 분량에 채워지도록. 그래서 내가 저 하나님만 바라보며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단계까지 올라오도록 그렇게 기다림이라는 선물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거죠. 제가 언젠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렇게 받은 응답이 제 가슴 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때 참 많이 어려운 일을 해야 했거든요. 제가 이제 군에서 사역을 다 마치고 아이들하고 가족들하고 약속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 가자. 그거 뭐 퇴직금 나오니까 유럽 여행 다 가자. 아직까지 그것 때문에 후회하기는 합니다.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그런데 가야 합니다. 독일어라고 하면 제가 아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냥 인사말 정도, Guten Tag, Guten Morgen 뭐 이 정도 압니다. 잘 몰라요. 그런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래, 유럽 여행 가자, 독일로 가자. 갔습니다. 문제는 거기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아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전에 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랬더니 왔던 응답이 딱 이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반말로 응답해 주셨어요. 네가 해, 내가 할 거야. 이 말 한마디가 제게는 큰 응답이어서 인내하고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다 해주신다며요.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반문하기도 했지만 급박한 상황을 만나도 인내하고 잠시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생경한 상황이 다가와서 여기로 차를 몰고 들어가야 되나 아니면 다른 데로 가야 되나 물어보아야 어차피 돌아오는 대답 듣을 들어도 모를 텐데 라면서 어떻게 해야 하나 라는 아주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그저 기다리고 인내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응답 받으니 결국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다릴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결국 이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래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홀로 있는 사람을 공동체에 넣지 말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홀로 있지 못하는 사람을 공동체에 무언가 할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세우지 말라는 뜻이요, 공동체 리더십으로 세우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홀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홀로 하나님과 관계 맺으며 홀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지 못하는 사람을 어떤 공동체의 리더십으로 세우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은 세계 제이 차 대전에 독일의 히틀러에게 대항하여서 일어났던 독일인 목사인 본회퍼가 한 말입니다. 잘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 할 수 있는 것이 없는데, 그래서 우리의 무기력함과 무력함과 연약함을 고백하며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내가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주님, 내가 지금 힘들지만 기다리고 인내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이 중요한 신앙 걸음, 이 중요한 신앙 경험을 해보지 않은 사람을 공동체의 리더로 세웠다간 그 마음속에 인간적인 것들만이 움직이기에 공동체가 인간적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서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에 집중하지 말고 주신 분이 누구신가를 집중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것에 마음 쓰기보다 그것을 넘어서 주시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주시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도록 이끌어 가시는 것에 집중하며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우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